북미는 협상장에서 거론된 제재 완화 범위를 놓고 진실 공방을 벌였습니다. 북한은 민생 관련 부분만 해제를 요구했다고 했지만 미국은 모든 해제를 요구했다고 거듭 반박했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좀 뜯어보면 북한이 민생이라는 단어로 무리한 요구를 포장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양측의 주장을 이민찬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합의 무산을 북한 탓으로 돌렸습니다.
They wanted the sanctions lifted in their entirety, and we couldn't do that.
제재를 모두 풀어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리용호 북한 외무상의 말은 달랐습니다.
전면적인 제재 해제가 아니라 일부 해제, 민수경제와 인민생활에 지장을 주는 항목들만 먼저 해제하라는 것입니다.
유엔 제재 결의안 11개 중 민생 경제와 관련된 5개만 먼저 풀어달라고 요구했다는 겁니다. 다른 분야의 제재 완화는 미국의 입장을 고려해 말을 꺼내지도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군수용은 우리가 지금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필리핀을 방문 중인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재반박에 나섰습니다.
I think the president had it exactly right. He said they basically asked for full sanctions relief.
북미가 겉으로는 공방을 이어가지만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어렵지 않게 가려낼 수 있어 보입니다. Channel A News 이민찬입니다.